오늘 우리가 함께할 주제는요, 스토리북 54쪽, 55쪽의 내용입니다. 주제 23번, 조선의 건국과 통치체제 정비에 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드디어 조선으로 넘어왔습니다. 한국사 공부를 하다 보면요, 드디어 조선으로 넘어오면 조선에서 이제 좀 뭔가 개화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일제강점기를 겪고 현대 파트, 이제는 우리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 3분의 1은 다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조선을 건국한 사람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는지 볼까요? 저번에 고려가 멸망하면서 배웠었는데 바로 태조 이성계입니다. 이성계가 위화도에서 군대를 돌려서 과전법을 실시하고 백성들의 마음을 조금 얻고 그리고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습니다. 자, 그러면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으면 가장 중요한 건 이 조선의 중심인 수도를 어디에 둘까예요. 그 전에 고려의 수도였던 개경을 똑같이 있을 순 없겠죠. 나라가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조선의 수도는 어디였냐? 바로 한양이었습니다. 조선의 수도는 바로 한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양에다가 왕이 살고 있는 경복궁을 짓습니다. 그런데 이 경복궁 같은 경우가 굉장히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에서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경복궁을 짓는데요. 자, 그리고 이 궁궐을 지을 때 종묘와 사직단이라는 것도 함께 짓습니다. 종묘라고 하는 것은요, 왕의 조상들을 제사 지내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사직단이라고 하는 건 땅의 신과 그리고 곡식의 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땅의 신과 곡식의 신에게 제사 지내는 곳이에요. 왜 제사를 지낼까요? 이때 농사가 잘 돼야지 좋죠. 농사가 주요 우리가 살아가는 생계수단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농사가 아주 잘 되게 해달라고 사직단에도 열심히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래서 종묘와 사직단, 우리 책에도 보면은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시험 문제에 잘 나오니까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조선은 이제 나라를 다스리는데 바로 유교적인 그런 관점을 가지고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즉, 유교를 바탕으로 나라를 다스려요. 삼국시대에는 불교를 바탕으로 다스리고 했다면 고려시대 때는 나라를 다스릴 때는 유교로 다스리려고 노력을 했고, 그런데 대표적인 종교는 불교였다는 그런 분위기였죠. 자, 그런데 고려시대 말때 불교가 조금 타락하게 됐고 조선시대에 새롭게 나라를 다스리는 바탕이 뭘까를 생각하게 되다가 조선시대 때는 그 본격적으로 유교를 바탕으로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유교에 대한 설명은 우리 책에 아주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유교를 바탕으로 나라를 잘 다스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조선을 세운 이성계와 항상 짝꿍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이 조선의 설계자라고도 할 수 있는 정도전입니다. 사실 이성계보다 이 정도전이 정말 왕처럼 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정도전은 무엇을 했냐면 일단 조선을 다스리기 위해서 조선경국전이라는 법전을 편찬하기도 합니다. 이런 법전을 만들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였냐면 정도전은 왕이 중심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리는 것보다는 신하, 관리가 중심이 되어서 뭔가 다스리는 게 더 낫다. 왜냐면 왕은 뭔가 혈연으로 이제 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명의 왕이 만약에 너무 멍청하면 너무 나라를 그냥 다 말아먹는다. 그러니까 그냥 한 명의 왕이 나라 전체를 통치하는 것보다 똑똑한 신하들이 중심으로 이 나라를 다스리는 게 낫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성계의 아들이었던 그리고 세 번째 왕이 되었던 이방원입니다. 이방원은요, 신하 중심이 아니라 당연히 왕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나라를 통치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도전의 생각은 이방원과의 완전 생각과 달라지게 되고 이 둘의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내용은 다음 시간에 배울게요. 아무튼 조선은요, 한양을 수도로 삼고 경복궁도 세우고 유교를 바탕으로 나라를 다스리면서 정도전이라는 사람과 함께 초반의 통치체제를 마련해 나갑니다. 그래서 통치체제 정비에 관련된 내용을 볼게요. 먼저 의정부가 있습니다. 의정부. 자, 의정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바로 이 조선에서 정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을 결정하는 최고 통치 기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정부에서 있는 사람이 왕한테 내용을 전달해서 함께 내용을 의논하고 내용을 결정하겠죠. 자, 그러면 의정부에서 결정한 내용을 실행하도록 하는 부서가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6개의 부서인 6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6조는요, 의정부가 결정한 내용을 이제 집행하고 실행하는 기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각각의 부서에 따라서 6개로 세분화되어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6개의 부서가 뭔가 행동하고 실행하는 기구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많은 중앙기구들 중에 왕을 도와주는 기구가 있었고요. 그러니까 왕을 뒷받침해주는 기구가 있었고, 왕이 정치를 잘 하나 못하나를 항상 눈 부릅뜨고 견제하는 기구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나누어서 보면 쉬워요. 먼저 왕을 뒷받침해주고 우쭈쭈해주는 기관으로 첫 번째는 승정원이 있습니다. 승정원은요, 왕의 비서기구예요. 비서, 왕의 딱 옆에서 왕을 보좌하는 비서기구인 승정원이 있었고요. 그리고 의금부가 있었습니다.
자, 의금부는요, 아주 큰 죄를 지은 사람이 재판을 받고 벌을 받는 기구예요. 우리 사극에 보면은 왕을 끌어내려고 하거나 왕한테 아주 못된 잘못을 한 사람한테는 의금부에 끌어가서 조사하도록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의금부는 왕에게 위협이 되는 죄를 지은 사람들을 끌고 가서 조사하고 벌을 주는 기구, 그러니까 그런 사법기구를 의금부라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왕만을 위한 어떤 경호원들, 무서운 경호원들이라고 쉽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이 왕을 견제하는 기구도 존재했습니다. 왕을 견제하는 기구는 삼사라고 했는데요. 이 삼사가 세 가지의 기구를 합쳐서 삼사라고 했습니다. 먼저 대표적인 기구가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자의 역할, 도대체 어떤 역할을 했길래 왕을 견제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헌부는요, 이 관리들, 왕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많은 관리들이 나쁜 짓을 하나 나쁜 행동을 하나 하면서 항상 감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간원은요, 어떤 역할을 했냐면 왕에게 바른 소리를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뭔가 결정할 때 그 결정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다른 사람들은 눈치 봐서 말을 못했지만 사간원은 항상 말을 했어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건 잘못된 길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항상 왕에게 쓴소리하고 바른 소리하는 게 바로 사간원이었습니다. 그리고요, 홍문관은요, 뭔가 왕의 도서관처럼 왕이 어떤 결정을 할 때 자문해주는 역할을 했어요. 자문이라고 하는 것은 왕이 어려운 결정을 할 때 여러 가지의 법을 주고 이건 어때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이렇게 많은 의견을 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왕을 뒷받침해주는 기구와 왕과 관리들을 감시하고 바른 소리를 하고 왕한테 어떤 결정을 해주는 자문 역할을 했던 견제기구, 합쳐서 3사의 역할도 꼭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왕은, 이 조선은 전국을 통치하기 위해서 전국의 지방을 하나의 뭉텅어리로 보고 통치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 55쪽 책에도 나와 있듯이 전국을 8도로 나누어서 이 도로 나눈 다음에 각 도마다 부, 목, 군, 현이라고 또 세세하게 나누고 거기에 수령을 파견합니다. 수령이라고 하는 거는 지방관이에요. 왕의 명을 받은 지방관을 파견해서 또 지방도 열심히 통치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왕의 명령이 수령을 통해서, 즉 지방관을 통해서 각각의 지방에 잘 전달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조선의 건국과 통치체제에 대한 내용을 배웠고요. 우리 스토리북에 넘어가서 퀴즈 풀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4쪽 보겠습니다. 조선 건국에 대한 설명으로 동그라미 X 표시를 해볼 건데요. 조선은 유교를 바탕으로 나라를 다스렸다. 맞을까요? 네, 맞겠죠. 유교를 바탕으로 다스렸습니다. 두 번째, 조선 정도전은요. 조선 경국전을 지어서 법률 체계를 마련했나요? 네, 맞죠. 조선 경국전을 지었습니다. 자, 관련 있는 것을 바르게 연결해 볼게요. 국왕의 비서기관은 어디일까요? 바로 승정원입니다. 자, 그리고 왕에게 바른 소리를 하는 기관은 많지만 어디일까요? 왕에게 바른 소리, 바로 사간원이었죠. 자, 그리고 나라의 중요한 결정을 하는 최고 통치기구는 어디였죠? 최고, 바로 의정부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우리 이렇게 봤던 내용을 워크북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